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환경전사 여러분. 캘리포니아는 예상을 뒤엎고 있습니다. 엘니뇨의 예측 불가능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년째 가뭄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그 비결을 알아봅시다. 기후의 예측 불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캘리포니아는 놀라운 예외로 떠올랐습니다. 일련의 대기강과 강력한 엘니뇨 덕분에 캘리포니아주는 풍부한 수분을 공급받아 풍경을 무성한 녹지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역사적으로 엘니뇨는 남부 캘리포니아에 더 따뜻한 바닷물과 더 많은 비를 의미합니다. 올해는 폭풍이 온화한 편이었지만 그 빈도는 평년 수준으로 유지되어 캘리포니아주의 강수량이 평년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이 천팔백 년대 이후 가장 습한 해를 보냈다는 사실을. 하지만 모든 것이 습하고 멋진 것은 아닙니다. 북부 캘리포니아는 전반적으로 습한 해였음에도 불구하고 건조한 날씨로 눈 가뭄을 겪으며 기후 시스템의 혼란스러운 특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적설량은 평년의 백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농업부터 도시, 상수도 공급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는 캘리포니아의 수자원 보유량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환경관리자로서 우리는 정부의 입각한 토론에 참여하고 탄력적인 기후 전략을 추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기후 현상에 대한 대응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에 아이디어를 남겨주시고 좋아요, 공유, 구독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더 많은 환경 이야기를 받아보세요. 자세한 내용과 리소스는 설명을 확인하세요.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